안녕하세요 시청자 여러분, 새벽창입니다. 십이월 십육일 토요일입니다.
십이월 십육일 한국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국 반도체 기술 노리는 중국, 빗장 걸고 처벌 높여라. 두 번째 제목은 이제는 윤 대통령의 시간, 당의 변화 의지 보여야. 세 번째 제목은 채 상병 수사 외압 증거 감추는 군검찰, 의혹만 키운다.
십이월 십육일 연합뉴스에는 두 개의 실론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이딴 인구재앙 경고. 언발의 오종 대책으론 안 된다. 두 번째 제목은 민주당 진영 논리 떨치고 쇄신 경쟁 나서라.
십이월 십육일 매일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한 여성 더 일하면 일 인당 소득 십팔 퍼센트 늘어난다 는 IMF 총재의 조언. 두 번째 제목은 거야 운동권 셀프 특혜법 강행, 가짜 유공자 양산하겠다는 건가. 세 번째 제목은 천만 관객 앞둔 서울의 봄, 정치권은 아전인수 말아야.
십이월 십육일 한겨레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채 상병 사건 대통령실 수사 개입 강력한 정황, 특검 도입 서둘러야. 두 번째 제목은 반도체 동맹 포장하려다 대사 초치, 의혹 해명하고 순방 줄여야.
십이월 십육일 한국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법원장 추천제 개선에 저항하는 판사들, 재판은 열심히 했나. 두 번째 제목은 철도 유지보수 독점 타파가 민영화 수순이라는 노조의 억지. 세 번째 제목은 중기 담합 허용하자니, 야, 시장경제 핵심 원칙까지 훼손할 텐가.
십이월 십육일 조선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막장폭력에 수백만 조회수, 유해 콘텐츠 해방구 된 유튜브. 두 번째 제목은 이 대표 캠프에선 고문치 사범 정도는 별것 아닌가. 세 번째 제목은 민주유공자법 또 날치기, 언제까지 운동권 받들어야 하나.
십이월 십육일 세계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거야 운동권 셀프 특혜법 강행 처리, 국민이 두렵지 않나.
십이월 십육일 매일신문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운동권 특혜 법률 제정과 공천, 민주당 정체성인가. 두 번째 제목은 미국 금리 인하에도 우리 경제는 녹록지 않다.
십이월 십오일 헤럴드 경제에는 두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오십 년 뒤면 생산인구 한 명이 노인 한 명 부양해야 한다니. 두 번째 제목은 미 금리 인하 청신호, 들뜨기보다 차분히 대비할 때.
십이월 십육일 국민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민주당은 여당의 혁신이 두렵지 않나.
십이월 십육일 경향신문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충남도 학생인권조례 폐지, 어른이 아이들에게 할 일인가. 두 번째 제목은 대통령이 바뀌지 않는 여권 쇄신은 공연불이다. 세 번째 제목은 줄있는 대통령실 해병대 외압 의혹, 특검으로 규명해야.
십이월 십육일 동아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셀프 특혜 꼬리표에도 민주유공자법 단독 강행한 야. 두 번째 제목은 여수 직접 당정관계 못 고치면 어떤 비대위도 도루묵. 세 번째 제목은 출산율도 성장률도 영 퍼센트대 삼천오십 클럽에서 밀려나는 한국.
십이월 십육일 파이낸셜 뉴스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고삐 풀린 이에스지 경영 마인드, 보다 능동적 대응할 때.
십이월 십오일 문화일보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 모독하는 운동권 특혜 추가 상속법 폭주 접으라. 두 번째 제목은 고문 가담자 공천 적격 이적단체 출신들 길 터주는 야. 세 번째 제목은 잘해온 안보 외교마저 허물 우려 키우는 새 라인 하마평.
십이월 십육일 서울경제에는 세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첫 번째 제목은 민주화 유공자법 강행 거야, 혁신의 역행 셀프 특혜 폭주 멈추라.
두 번째 제목은 회복 조짐, 에도 민간 경기 한파, 기업이 뛸 수 있는 환경 만들어야. 세 번째 제목은 외투기업, 한 노동시장 경직, 고용 유연화 노동개혁 서둘러라.
십이월 십육일 중앙일보에는 한 개의 사설이 있습니다. 제목은 인류 첫 화석연료 전환 합의, 남은 숙제는. 감사합니다. 즐거운 하루 되십시오.